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K리츠 위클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리츠 시장 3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21개 리츠의 평균 수익률은 단순 평균 수익률은 1.73%를 기록했고요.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발 관세 전쟁으로 3주 연속 하락했던 리츠 시장은 4월 중순부터 반등을 시작해서 3주 연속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코스피 지수 역시 0.52% 상승을 했고요. 아울러 지난주 이제 리츠 시장에서 눈길을 끌었던 소식 중에 하나는 한국 리츠 시장에서 가장 큰 지분을 가지고 있는 리츠 AMC 중 하나인 신한리츠운용의 새로운 시도입니다. 신한리츠운용은 지난달 30일 신한알파리츠와 신한서부TND 리츠의 향후 2년 동안 사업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기존에는 없었던 새로운 시도고 이러한 시도를 추진하는 이유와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그 전에 지난주 시장에서 주목했던 거시경제 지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굵직굵직한 거시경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됐는데요. 일단 이제 미국의 고용지표와 물가지표 발표가 있었는데, 우선 지난달 30일에 발표된 이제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지난 3월달 근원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지수를 살펴보면, 이 PCE 이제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연준이 상당히 중요하게 보는 물가 지표죠. 이 PCE 근원 PCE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해서 2.6% 상승했는데요. 2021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고, 전월 대비로는 또 보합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PCE 물가 지수 역시 전년 동기 대비 2.3% 상승해서 시장 예상치에 부합을 했는데요. 이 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 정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기 전에 물가 안정세가 일시적으로 유지된 것으로 이제 풀이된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고요. 또 시장 전문가들은 향후 관세 영향이 본격화되면 물가 반등과 소비 위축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번에 이제 물가 둔화가 연준의 금리 정책을 근본적으로 바꾸기는 힘들 거다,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용지표, 아주 중요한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죠. 미국 노동부는 또 지난 2일에 4월달 미국의 비농업 부문 일자리를 발표를 했는데요. 전월 대비해서 17만 7천 명 증가했다고 발표했고, 이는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13만 3천 명을 크게 웃돈 수치이고, 또 최근 12개월 평균 증가폭 15만 2천 명도 웃돌았습니다. 4월 실업률은 4.2%로 전월 대비 변동이 없었고 전문가 예상치에도 부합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발표된 4월 고용지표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시행된 후에 나온 첫 공식 실물 경제 통계라는 점에서 이목을 끌었는데, 일단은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노동시장이 여전히 견고하다는 점이 확인된 그런 수치였고요.
이처럼 관세 정책에도 불구하고 이제 물가 고용 지표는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보였지만 반면에 미국의 1분기 GDP 성장률은 둔화됐습니다. 미국 경제는 1분기에 마이너스 0.3% 역성장을 기록했는데요. 2022년 이후 3년 만에 처음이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고율 관세 정책에 따라서 또 이렇게 경기 침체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그런 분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시장에서는 미국 연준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가 열리는데요. 이 FOMC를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또 연준은 이번 이제 FOMC에서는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게 전망되지만 어쨌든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연준의 금리 인하 압박을 하고 있고 그리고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물가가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예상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발언을 내놓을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고 또 이번 주에는 파월 의장 외에도 연준 고위 인사들의 발언도 대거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난주는 전체 21개 리츠 중에서 20개 리츠가 상승을 했고요. 롯데 리츠가 3.71% 상승해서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고 이 외에도 신한 서브 T&D 리츠, 신한 글로벌 액티브 리츠, SK 리츠, 이리츠 코크랩이 3% 이상 올라서 상대적으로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들 5개 리츠 외에도 많은 리츠들이 1%에서 2%의 상승을 기록했고요. 한화 리츠만 유일하게 한 주 동안 1.42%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도 리츠 성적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이번 주 연휴가 좀 끼어있기도 해서 좀 한번 한숨 돌리는 셈 치고 한번 리츠 시장이 올해 들어 지금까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이제 보면 1월 첫 주 상승세로 시작했던 한국 리츠 시장은 이후 한 달 가까이 부진을 면치 못하다가 2월 중순 이후로 상승세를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후에 또 다들 알다시피 미국의 상호관세 정책 여파로 다시 하락세를 이어가다가 최근 들어 다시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고요. 올해 들어 지금까지 리츠 주가 수익률을 살펴보면 코람코 더원 리츠가 20.62% 올라서 가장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고 이어서 롯데 리츠가 19.18% 그리고 이리츠 코크랩이 15.35%, ESL 켄달스퀘어 리츠가 14.45%, SK 리츠가 12.99%, NH프라임 리츠가 12.72%, 미래에셋 맵스 리츠가 12.15%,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가 10.89%, D&D 플랫폼 리츠가 10.36%, 이지스 레지던스 리츠가 10.18% 올라서 10% 이상 상승을 했고요. 하나 리츠도 올해 들어서 9.48%로 10% 가까이 올랐습니다. 반면에 이 해외 자산을 담은 리츠, 신한글로벌 액티브 리츠가 올해 들어 지금까지 20.15% 하락했고, 그리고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도 3.06% 하락해서 부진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 외 JR글로벌 리츠도 이제 0.36%, KB스타 리츠도 2.83% 상승하는데 그쳐서 아무래도 국내 자산을 담은 리츠에 비해서는 주가가 부진한 그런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 이제 4월 30일이죠. 4월 31일 이제 D&D 플랫폼 리츠의 신규 자산 편입과 관련된 소식이 있는데요. 일단 지난달 30일에 D&D 플랫폼 리츠의 리츠 AMC인 D&D 인베스트먼트 DDI가 서울 광화문에 위치한 수송스퀘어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 수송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DDI와 이제 인연이 깊은 그런 자산이죠. 지난 2016년에 DDI의 모회사이자 D&D 플랫폼 리츠의 스폰서인 SKDND가 모건스탠리에 매각한 자산이고요. DDI는 이번에 9년 만에 수송스퀘어를 되사오게 됐고, 부동산 매입 금액은 5,226억 원이고, D&D 플랫폼 리츠의 스폰서 리츠인 이제 SKDND가 보통주 200억 원을 투자하고, 그리고 상장 리츠인 D&D 플랫폼 리츠가 이번에 우선주 130억 원을 투자하고, 그리고 하반기에 또 870억 원을 인수해서 총 1,000억 원 정도를 이제 투자할 예정이고요. 상당히 이제 인수를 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썼던 자산이고요. 이 보면 이제 D&D 플랫폼 리츠 투자는 수송케어 우선주 투자는 연 6.5% 배당을 받게 되고, 이 일단 재원 조달을 위해서 연 4% 중반 수준의 전자단기 사채를 발행해서 투자 재원을 마련할 계획인데, 이에 따라서 이제 200 basis point 정도의 차익이 발생해서 주당 배당금 인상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제 D&D 플랫폼 리츠에서는 밝히고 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앞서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제 신한 리츠 운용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한 리츠 운용은 뭐 리츠 업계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회사죠. 이제 보면 이 2017년도에 이제 신한 리츠 운용 AMC가 설립이 됐는데, 사실 그 전까지는 이제 금융지주 회사가 100% 자회사로 리츠 AMC 설립할 수 없었는데, 이 신한에서는 리츠가 상당히 이제 경쟁력 있는 상품이고 이 상품 꼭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금융당국을 설득을 해서 이제 리츠 AMC를 금융지주회사가 100% 자회사 설립할 수 있도록 법을 바꿨고, 그 다음에 2018년에 이제 신한 알파 리츠를 상장을 했는데요. 현재 세계 리츠 상장 리츠를 운영하고 있죠. 2018년 8월에 상장한 신한 알파 리츠, 그리고 2021년 12월에 상장한 신한 서브 T&D 리츠, 그리고 작년 2024년 7월에 상장한 신한 글로벌 액티브 리츠 3개 리츠가 있는데요. 이 중 신한 알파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 2018년 이후에 상장된 리츠 중에서 가장 높은 주가를 기록하고 있고, 또 한국을 대표하는 오피스 리츠로 입지를 굳혔지만 한편에서는 또 성장 과정에 아쉬움을 나타내는 목소리도 많습니다. 또한 세계 리츠를 한꺼번에 운용하다 보니 이해상충 이슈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신한금융그룹과의 시너지 효과가 크지 않다는 지적이 있어 왔는데요.
이 뭐 이해상충 이슈와 관련해서는 이제 SPI에서도 몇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의 AMC가 여러 상장 리츠를 운용할 때 생길 수 있는 문제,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제 신한 리츠 운용에서 좀 우려되는 부분들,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고요. 신한 알파 리츠의 어떤 그런 성장 과정에 대해서도 뭐 사실 잘 성장해왔지만 좀 더 잘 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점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몇 번 얘기 전해드린 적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자산을 편입할 때 보면 그게 이제 리츠가 담으면 좋은 자산이기보다는, 그러니까 꼭 담아야 하는 자산보다는 뭐 다른 이유로 투자자가 아닌 뭐 리츠 AMC 이해관계 때문에 담는 그런 경우가 가끔 보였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점이 있었고요. 이런 이제 지적을 이제 시장의 어떤 비판들이 여러 가지 모이다 보니까 작년에 이제 이 비판의 목소리 커지다 보니까 신한 리츠 운용도 이제 회사 내부에 상장 리츠 전략부라는 걸 신설을 했고, 그 상장 리츠 전략부에서 하는 역할은 이제 상장 리츠를 전담해서 운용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지난달 30일이죠. 이 상장 리츠 전략부에서 첫 결과물을 내놨습니다. 신한 알파 리츠와 신한 서부 T&D 리츠의 향후 2년간 사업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 이제 뭐 사실 이제 전반적인 평가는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투자자들 그리고 여러 이해관계자들, 리츠시장 이해관계자들 얘기를 해봤는데 뭐 기존 IR 자료와 큰 차이점이 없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고, 뭐 개인적으로도 크게 이제 어떤 점이 다른지 잘 피부로 와닿진 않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상장 리츠 전략부 출범 후에 처음으로 나온 결과물이고 이제 4개월 정도 지난 만큼 투자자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변화가 생기기까지는 다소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다만 작년 말에 신한 리츠 운용의 리더십이 바뀐 이후에 뭐 새로 바뀐 대표님은 이제 이면우 대표님인데, 어쨌든 이제 신한은행에서 부동산 금융 쪽으로 해서 제일 좀 영향이 큰 분이 오셨고, 또 이분이 옴으로써 이제 신한금융그룹과 시너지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이 리더십 바뀐 이후에 기존의 문제로 지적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변화를 주고 있는 만큼 이제 첫 시작이지만 첫 시작이 좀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또 이 같은 신한 리츠 운용 변화가 앞으로 시장에 어떤 식으로 이제 영향을 주고 호응을 얻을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이제 SPI에서도 그동안 신한 리츠 운용이 뭐 이런 그 조직 구성상에 그리고 리츠 운용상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모습을 보면서 아쉬운 점을 많이 전해드렸는데, 그 점들이 좀 많이 반영된 방향으로 변화가 있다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뭐 이제 이번 그런 점에서 한번 지켜볼 필요 있어 보입니다. 이 신한 리츠 운용과 관련해서는 그동안 SPI에서 여러 차례 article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을 그 맥락과 연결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개의 차트 정도를 보여드리면 이 새로운 내용이 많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기존에는 없었던 IR 자료가 없었던 내용을 보면 일단 신한 알파 리츠 향후 배당금 추이, 그리고 신한 글로벌 액티브 서브 T&D 리츠의 향후 2년간 배당금 추이가 있는데요. 최근 4월 달에 있었던 이제 IR에서는 올해까지만 배당 전망치를 내놨는데 이번에 내놓은 자료를 보면 이 두 리츠 모두 향후 2년 동안 배당금 예상치를 추정치를 내놨기 때문에 참고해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K리츠 위클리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